안녕하세요. 아침TV 하경숙입니다. 망둥이가 뛰니까 숭어도 뛰고 꼴뚜기도 뛰고 다 뛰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조기 대선이 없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저 같은 아줌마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정말로 정치인들 저것들은 다 문제인 것 같습니다. 시세를 못 잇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 헌법재판소가 심상치 않기 때문입니다. 문형배가 하는 짓거리 보세요. 현직 대통령을 어떻게 저렇게 취급합니까? 헌재가 그동안 해왔던 재판 방식이 있을 텐데 대통령은 처음에 신문도 하게 하더니 못하게 딱 막아버리고 추가 질문 있다고 해도 탁 막아버리고 문형배가 지 마음대로 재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서 특히 좌파들은 아, 윤석열이는 처음부터 탄핵이 인용으로 되어 있으니까 조기 대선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분명한 거는 문형배도 지금 조기 대선을 꿈꾸는 니기들도 국민들을 이길 수는 없다 그겁니다. 니기들의 꿈을 국민들이 알아버렸어. 그래서 국민들이 산산이 부숴놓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문형배가 대통령한테 저렇게 함부로 할 수가 있겠습니까? 더 웃기는 건요, 이재명이하고 우원식이에요. 지금 세력 다툼이 일어났나 봐요. 이재명이가 지금 재판이 시작됐잖아요. 별짓 다 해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우원식이가 쏙 나섰어요. 이제 지가 이재명의 황태자라도 되나 봐요. 그 다음에 대선은 지라고 생각하고, 야, 이거 지금 시진핑한테 승인받으러 갔네? 우리나라가 조선시대냐? 야, 모지라. 우리나라가 조선시대냐고. 시진핑한테 눈도장 찍고 승인 받아야 돼? 그거를 우리나라 국민들은 못 봐준다 그겁니다. 왜 힘없고 아무것도 몰랐던 조선시대에 하던 짓을 그대로 하냐고. 니기들이 그래서 문제야. 거기다가 또 대선을 준비하겠다고 국힘에서도 한동훈이 현수막 걸고 난리더니 홍준표 그러지, 오세훈 그러지, 또 이준석이 또 4월이면가 3월이면 지가 또 만 40세가 된다고 또 난리치지. 서로 대통령 되겠다고 집안 싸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분명한 거는 국민들은 동요하지 않고 있다 그겁니다. 조기 대선은 없습니다. 누가 봐도 없어요. 우리 같은 사람이 볼 때는 왜 보이는데 저것들 눈에는 왜 안 보일까요? 국민들 눈에는 다 보이는데 저것들은 욕심이 목 끝까지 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절대로. 지그들 대통령 되는 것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이제 우리 국민들이 알아버렸다고 생각합니다. 운동권은 안 됩니다. 보세요. 운동권이 국회의원이 되니까 헌법이 유린되고 있잖아요. 어떻게 저렇게 국회를 운영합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자가 어떻게 법사위원장을 하고 방통위원장을 하고 전부 운동권의 시민단체 출신의 이런 인간들이 다 국회를 주물떡주물떡 하고 있습니까? 이래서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이번에 알아버렸습니다. 수준 낮은 인간들이, 저질스러운 인간들이 국회에 들어가면 저렇게 돼버린다는 것을. 시민단체도 시민단체 나름이겠지만 사상적으로 좌파 사상에 물들어 있는 그런 자들의 절대로 앞으로 국회에 들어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원식이가 시진핑을 만나서 지가 다음 대선에 나온다고 눈도장 찍으러 갔다는 것 자체부터 우리 국민들의 자존감을 없애버리고 자존심을 뭉개버리는 행동입니다. 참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저런 인간들, 친중, 종중, 친북, 종북, 누구도 이제는 그런 인간들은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라를 말아먹습니다. 지금 대왕고래도 마찬가지예요. 실패했다고 막 발표를 하고 난리치는데요. 쟤들이 안 되는 이유가 그겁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대왕고래 있잖아요. 그게 안 됐다고 발표를 했다면서요. 한번 딱 파갖고 성공한 확률이 몇 번이나 됩니까? 여기저기 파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한번 파는데 뭐 1조인가 든다는데요. 야, 이재명이는 국민들한테 25만 원씩 나눠주고 13, 4조를 쓴다면서 그 13, 4조 안 쓰고 13번, 4번 대왕고래 그쪽에 투자해봐. 앞으로 미래의 먹거리가 될지 어떻게 아냐고. 투자는 해서 앞으로 후세들한테 먹거리를 제공해주고 남겨줘야 되는 겁니다. 일단 먹고 쓰라고 25만 원 주는 게 그렇게 중요했냐 그겁니다. 다 지기들 뒷돈 챙기려고 하는 짓거리예요. 그래서 저는 운동권과 좌파 시민단체 출신들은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야, 이제 밥그릇 싸움 치열해졌어. 근데 어떡하냐. 허망하겠네. 헌법에는 국민이 주인이라고 써졌는데 왜 주인이 노비로 느껴지는지 저것들로 인해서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 국민들이 다 알아버렸지 않습니까? 저 무식한 놈들이 어떻게 하는지 다 알아버렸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TV 하경숙이었습니다.